이를 간다는 말 속에는 억울하다는 뜻이 들어있죠. 지옥에 간 사람 중에 착한 사람도 가고 또 악한 사람도 지옥에 갔을 때에 누가 이를 더 갈까요? 착하게 살았던 사람, 악하게 살았던 사람, 예, 지옥에서 억울해 하면서 이를 갈 사람은 바로 아주 착하게 산 사람이에요. 아주 착하게 산 사람이 지옥 가서 억울해서 이를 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았던 사람들이 있어요. 바리새인들. 예, 그런데 예수께서는 독사의 새끼들아, 지옥의 자식들이라고 한 거예요. 네, 그리고요, 우리 이 나라에도 성철 스님 같은 사람 얼마나 고행을 했어요. 네, 8년 동안 앉아서 자고 16년 동안 생식만 먹고, 네? 쌀가루, 미숫가루, 솔잎가루, 가루만 먹고, 그 다음에 10년 동안은 철조망을 쳐놓고 가족도 안 만나주고 그렇게 고행을 했는데 자기가 뭐라 그랬어요? 수많은 남녀무리를 진리가 아닌 것을 진리라고 속인 죄가 하도 커서 수미산보다 커서 나는 산채로 지옥에 떨어진다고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이 영안을 열어주니까 자기 죄가 보인 거예요. 여러분, 예, 죄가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가는데 우리 성철 스님 얼마나 착하게 살았냐고요. 예? 바리새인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착하게 산다고 지옥 안 가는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이 가요? 예수 안 믿는 사람이 가요. 왜요? 우리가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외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아무리 선하게 살아도 고행을 많이 해도 안 됩니다. 예수 이름 없이는 천국에 갈 수 없어요. 우리가 아무리 선하게 살아도 착하게 살아도 우리는 흠이 있어요. 무흠해야 천국 갑니다. 오직 예수, 다른 이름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 다른 이름은 없네.
아멘.
주 이름만 우리에게 주셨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다른 이름 없네. 오 영광과 존귀 권세와 찬양 받으실 분 오직 주 예수.
오직 예수,
오직 예수, 다른 이름은 없네. 주 이름만 우리에게 주셨네.
오직 예수 다른 이름 없네. 오 영광과 존귀 권세와 찬양 받으실 분 오직 주 예수.
온 땅 위에 홀로 높으신 이름 예수 이름 찬양합니다.
온 땅 위에 홀로 높으신 이름 하늘 위 높이 올리셨네.
온 땅 위에 높이,
온 땅 위에 홀로 높으신 이름 영광과 존귀와 찬양 드리세.
오직 예수,
오직 예수 다른 이름은 없네. 주 이름만 우리에게 주셨네. 오직 예수 다른 이름 없네. 오 영광과 존귀 권세와 찬양 받으실 분 오직 주 예수.
땅 위에 홀로,
온 땅 위에 홀로 높으신 이름
이길 수가 없는 이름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을 의지하지 않고 믿지 않고는 천국 근처에도 못 갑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천국 못 가요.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신 예수님 의지하시고 믿으시고 천국에 같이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직 예수 다른 이름은 없네. 주 이름만 우리에게 주셨네. 오직 예수 다른 이름 없네. 오 영광과 존귀 권세와 찬양 받으실 분 오직 주 예수.
오직 예수,
오직 예수 다른 이름 없네. 주 이름만 우리에게 주셨네. 오직 예수 다른 이름 없네. 오 영광과 존귀 권세와 찬양 받으실 분 오직 주 예수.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